칠 것 같긴 했다고요? 즐거운 승리라고요? 하, 아니죠. 누구 마음대로 절대 그렇게 되지 않죠. 농담, 농담. 이거 약간의 위기를 뿌리기 위한 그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그 뭔지 아시죠? 그냥은 안 진다가 아니라 진작에 이겼을 거라고? 아니 그게 그러니까 내 말은 무슨 말이 하고 싶었던 거냐면요. 있잖아요 그거. 예. 대체 왜 쳤냐고요? 그거는 말해줘. 약간의 위기를 주인공 저금님 팔롬 감사합니다. 약간의 그 주인공 버프를 받기 위한 그런 거 있잖아요. 네 맞아요. 그런 거 다시 소환할 거 알고 있었지. 별근성의 라비리스 두두 등장! 맞아, 일부러 위기를 조성하고 그 상황을 타개한다. 이게 바로 그런 거지. 라비를 쓰면서 무슨 주인공이냐고. 왜 이쁜데 왜 이쁘잖아요. 이쁘잖아. 사이버 드래곤 직원이 다시 나타났다. 괜찮습니다. 우린 타개할 방법이 있죠. 나비가 예쁜 거지 조떡이 이쁜 건 아니다. 조떡은 항상 이뻤어. 아, 멈춰. 괜찮아요. 당황하지 마세요. 이거 다 계산된 거죠? 계산된 거죠?